자, 호두나무교회
중고차 여름수련회 뛰어넘기 다시 일어나기.
허들 야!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안녕하세요. 어, 저는 호두나무교회 김흥우 전도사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우리 호두나무교회에서 여름 사역을 위해서 함께 중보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또 여름 사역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조윤성 간사입니다.
어, 우선 먼저 저희 호두나무교회에서 여러 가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것들을 어, 먼저 한번 사진으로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예수님 때문에 살아있는 것보다 죽음이 아름다울 만큼 지쳐도 일어설 수 있는 것 예수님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날 위해 죽으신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지금도 날 위한 그 기도 때문에.
네! 아, 방금 보셨던 사진들처럼 우리 호두나무교회는 초등학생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활동들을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 영상을 특별히 준비한 이유는요, 이번 여름 사역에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죠?
네, 저희 호두나무교회에서는 이번 여름사역 가운데 가장 먼저 초등학생들과 함께하는 호두나무교회 아동부 수련회가 준비되어 있고요. 뒤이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그리고 청년들까지 함께하는 다공수련회, 그 다음으로는 전 성도분들께서 다 같이 즐기실 수 있는 전성도 수련회까지 총 세 번의 수련회가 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너무너무 기대돼요.
네, 정말 밤잠을 설쳐가면서 저희들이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마음에 감동이 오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두 가지의 방법으로 저희 호두나무교회 여름사역을 함께 동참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빠밤 아래에 나오는 계좌 번호로 물질적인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빠밤 밑에 띄워드릴 전화번호를 통해 호두나무교회 사역자분들께 연락을 주셔서 중보기도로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빠밤 수련회 때
만나요.
와!